여러분 안녕하세요. 빨간 맛 중국어 리자니입니다. 여러분 중국에 가본 적이 있어요? 어딜 어딜 가보셨나요? 어느 도시 제일 좋아하세요? 거기는 어떤 도시예요? 가본 적이 없어도 괜찮아요. 오늘의 내용 배우고 나서 이 질문들이 다 대답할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첫 번째 줄. 去年六月去过一次中国。去年六月去过一次中国。去年六月 작년 유월이에요. 그럼 올해 일월? 今年一月, 내년 구월, 明年九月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去过,去过 가본 적이 있다. 去는 가다, 过 뭐뭐 해본 적이 있다. 동사 바로 뒤에 붙이면 돼요. 네, 이거는 과거 경험 소개할 때 많이 사용하는 문법이에요. 그리고 过 원래 사성이지만 이 문법 중에서 가볍게 경성로 읽어주시면 돼요. 一次中国, 네, 一次는 한 번, 中国 중국이에요. 韩国 한국이에요. 네, 이거 첫 번째 줄. 두 번째, 最喜欢上海.最喜欢上海. 상해 제일 좋아한다 이 뜻이에요. 最는 제일, 가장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喜欢 동사 뒤에 上海 목적어예요. 나 만약에 어머님, 어머니께 제일 감사하다 어떻게 말해요? 자주 사용하는 문장이에요. 감사하다, 谢谢 많이 들어보셨죠? 나 감정 더 깊게 얘기하고 싶으면은 感谢 이 단어 써도 돼요. 그래서 最感谢妈妈, 아버지께 最感谢爸爸 이렇게 쓰면 돼요. 이어서 세 번째 줄. 상해는 어떤 도시예요? 上海是经济文化发达的大都市。上海是经济文化发达的大都市. 상해는 경제 문화 발달한 큰 도시다 이 뜻이에요. 上海市,市呢 주어 소개, 설명 아니면 판단할 때 많이 쓰는 문법이에요. 위치는 보통 주어 뒤에 있어요. 여기도 중요해요. 네. 경제 문화, 经济文化 발달한 发达的 대도시 大都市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이어서 우리 포인트 얘기할 거예요. 오늘의 포인트 소개할게요. 오늘 포인트는 본문 안에 없어요. 네. 만약에 여러분 중국에 가본 적이 없으면 대답하실 때 부정한 단어 필요하죠. 네. 두 개 소개해 드릴게요. 하나는, 하나는 没, 하나는 不예요. 이 두 개 언제 쓰냐면 음, 구별할 때도 크게 두 가지 있어요. 하나는 객관적인 상황에서 没 많이 쓰고 주관적인 상황에서 不 많이 써요.
또 하나는 시간적인 차이예요. 과거에서 没 많이 쓰고 현재, 미래 이런 상황은 不 많이 써요. 질문 대답하실 때 중국 가본 적이 있어요? 가본 적이 없어요. 没去过. 음, 가요 안 가요? 안 가요. 그럼 不去 이렇게 쓰면 돼요. 이 부분에 대해 제 소가에 또 많은 예문과 연습 문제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빨간 맛 중국어 리짠이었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